우와, 우리를 비추던 저 별이 베들레헴 마구간 위에 떠 있어. 어서 빨리 가봅시다.
잠깐! 요즘 성탄절 전야제에 마곡간 갈 때 그냥 안 가져왔어? 준비됐어?
직접 하니까 부끄럽구려. 어서 마곡간으로 가봅시다.
천사의 분부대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예물을 가져왔어.
다윗의 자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.
저희가 예물을 준비했습니다. 받아주십시오. 이것은 황금입니다.
오, 이 황금은 어디서 나왔소?
이 황금은 제가 저녁 예배 끝나고 택배 상하차를 하여 준비하였소.
참으로 고생했구려.
이것은 향기로운 유향입니다.
오, 이 유향은 또 어디서 나왔소?
저녁 예배가 끝나고 군고구마를 팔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고생했구려.
이것은 몰약이란 귀한 약재입니다.
이 몰약은 또 어디서 나왔소?
이것은 제가 밤새 편의점 알바를 하여 산 것입니다.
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.
오늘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날입니다. 우리 다 함께 감사와 기쁨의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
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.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, 다 찬양하여라, 다 찬양 찬양하여라.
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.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오, 다 화답하여라. 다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. 다 구원하시네. 다 구원하시네. 다 찬양하여라. 다 찬양하여라. 다 찬양하여라. 오카리나로 다 찬양하여라. 리코더로 다 찬양하여라. 트럼펫으로 다 찬양하여라. 우쿨렐레로 다 찬양하여라. 실로폰으로 다 찬양하여라. 멜로디언으로, 멜로디언으로. 1, 2, 3 다 찬양하여라. 캐스터네츠로. 1, 2, 3 다 찬양하여라. 트라이앵글로. 다 찬양하여라. 저저번 주에 온 새가족의 소고로. 1, 2, 3 다 찬양하. 탬버린으로. 다 찬양하여라. 카혼으로. 1, 2, 3 다 찬양하여라. 하준 형제 쉐이커. 1, 2, 3 다 찬양하여라. 진영 형제 다 같이 다 찬양하여라. 다 찬양하여라. 오, 다 같이 다 찬양하여라. 다 찬양하여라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함께 다 경배하여라. 다 경배하여라. 다 경배하여라.
1, 2, 3, 4.